네, 안녕하세요. 미니 졸랑입니다. 네, 오늘은요, 뭐 만들 거냐면요, 파인애플 토핑을 만들어 볼 건데요. 준비물은요, 칼, 노란색 물감, 이렇게 사인펜 뚜껑, 천점이 필요합니다. 일단은 파인애플 그거를 딱 두 개만 만들 거거든요. 좀 크게 한 이렇게 반을 갈라서 만들 거거든요. 이만큼 만들 거니까 일단은 물감을요 뿌려주시고, 그리고 다른 거 이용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거의 이제 이걸로 그냥 쓸게요. 아, 진짜 이 칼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렇게 끝까지 붙여주시고 여기는 씻으면 되니까. 그리고 한번 여기 붙여볼게요. 네, 이렇게 노란색을 이렇게 진하게 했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를 두 개 만들 거니까, 크게 만들 거니까 이 정도로 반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잘라주시고 동그랗게 동그랗게 해주시고 이런 뚜껑들 같은 걸로 이렇게 좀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걸로 이용해서 여기에서 가운데 보이시죠? 가운데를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되는데요. 이렇게 하나 파인애플 만드셨으면은 칼로 이렇게 이렇게 다듬어 주시면 돼요. 칼로 그냥 칼로 칼집을 내시면 돼요. 파인애플처럼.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파인애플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게 해주시면 돼요. 동그랗게 해주시고 뒤로 이용해서 이렇게 눌러주시고 판판하게 펴주시고 판판하게 아주 판판하게 펴주시고 그리고 잠시만요. 아, 됐다. 그리고 여기로 이렇게 구멍을 좀 뚫어주시고 구멍 뚫어주시고 빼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칼집을 내주시면 끝! 이제 내일이 주말이죠. 자, 주말에는 진짜 못했던 양만감 진짜 많이 하려고요. 좀 많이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두 개가 이제 사이즈는 얘가 더 작죠. 얘가 좀 더 크게 나왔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파인애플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